저 이름은 백성희,
백자, 성자, 희자.
희, 나이는 올해 육십칠.
육십일. 오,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그래도 젊죠?
예. 한 오십 생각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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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오면 맛있는 거 많이 챙겨줄게요.
<laughs> 따님이시죠? 예.
네네. 저는 권하윤이고요.
권자, 하자, 윤자.
네. 그리고 올해 서른아홉 됐어요.
아, 아, 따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식당 이름을 지었네요.
하윤식당.
네.
아,
처음부터 끝까지 하윤식당.
아, 이게 하윤 식당이 언제 생겼나요?
코로나 전이니까.
코로나 전이요? 진짜 얼마 안 됐네요.
네. 저, 네. 그래도 연수로 따지면 팔 년, 구 년은 됐어요. 간판 단지는.
아, 아, 경기도 부천이요?
제가 저 부천에서 살다 왔거든. 부천에서, 부천에서 살다 함양 와가지고 함양서 거기 식당 오픈하고 두 달 만에 암에 걸려서 암 수술하러 가는 바람에 그 식당은 우리 올케한테 인심 쓰고 그러고서 내 뭐 골골골골 하다가 이제 또 야랑 둘이 시작했죠.
음. 아, 음.
간판 짓는데 이름 짓는데 갔었지.
<laughs> 아, 딱,
유명한, 유명하신 분을 찾아갔는데 우리는 아, 우리 식구끼리 아무리 반상을 해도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
아, 아, 계신가요?
힘을 빌렸죠. 아, 여기요. 아, 시목. 여기서 조금, 여기서 이 킬로미터 떨어졌어요.
아,
시목 마을인데, 친정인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내 부천에서 살다가 이십 년 전에 이제 내려왔지.
예, 예. 아,
어, 네. 엄마 먼저 내려오시고, 저는 이제 계속 서울에서 이제 일 다니다가 결혼하면서 이제 내려왔어요.
네네. 어, 아,
내려온 지 저도 한 십 년?
아이, 안 내려올라 하더라고.
<laughs>
얼마나 막 협박도 하고 막 그랬어.
아, 이게,
보건소, 함양 보건소 직원들 밥을 해줬거든. 근데, 근데 뭐야, 나이 먹어가지고 남 밑에 가서 공무원들이 또 이렇게 어깨가 힘이 올라가잖아.
아, 음.
꼴보기 싫어서.
이건 자를게요. 이건 자르겠습니다.
<laughs>
안 잘라도 돼.
어, 진짜예요? 알았어.
너무 불도저, 불도저 우리는 둘 다.
어, 그
근데 저기 집이 본체, 거기 면사무소에 돼 있는 게 본체가 있는데 마당이 이렇게 있었어요.
아, 그래. 예.
마당에다가 또 집을 지었어.
아,
식당을 한다 해갖고 식당을 차린 거죠.
거기다가 집을 지어갖고
그냥
아,
거기다가 식당을, 건물을 지어서 거기서 또 식당을 했어.
엄마가 그냥 하고 싶다 해서
근데 코로나 터지고 야 임신하고, 임신하고부터
아,
임신하고 이제 코로나 터지면서 임신을 딱 해서 그냥 아예 올스톱 됐죠.
아,
그러다 올스톱 했다가 다시 좀 풀려가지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하려 했는데 또 코로나가 또 터져갖고 그냥 아 그때부터 이제 아예 올스톱이요.
음, 알겠을 때.
제 몸이 안 좋으니까 건강을 생각해서 거기서 식당을
아,
어, 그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상 버섯 전골 꽂히더라고. 그래갖고서는 또 건강도 안 좋고 하니까 건강을 뭐 이왕 하는 김에 뭐 건강에 좋은 거, 몸에 좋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그래갖고 막 이거 오픈하기 전에 막 이걸 버섯 전골 먹으러 사방팔방 전국 안 다니는 데 없어. 오픈하기 전에.
일단은 그래도 보기는 봐야 되니까.
아, 그쵸. 벤치마킹 잘해야지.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음식을 잘 만져도 남은 걸 또 먹어보고, 그죠? 남은 걸 또 샘플 따고 샘플 따고 컨닝할 거 컨닝하고 이렇게 해야지. <laughs> 장사하려면. 버섯 종류, 버섯이 일단은 원재료가 신선하고 육수가 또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음.
자체 개발이에요.
비법 제가 한
응.
아.
겁니다. 육수를.
혹시 살짝 공개 <laughs> 어떻게 만드는?
안 돼, 고개. 고개는 저 원육수 낼 때 한 스무 가지 들어가.
아,
스물 가지요. 하루 종일 걸려요.
육수가, 육수가 진짜 힘들어요.
응.
원육수 낼 때 하루 종일 아침에서 오밤중까지 육수를 내. 그래갖고 또 전골 할 때는 또 다시 만들어.
원래 코다리, 시래기 코다리 찜, 찜을, 시래기 코다리 조림을 뺐어요.
목표는, 음, 예.
너무 힘들어갖고 시, 시래기도 삶아야 되지, 코다리는 저희가 또 손질을 해서 또 작업하는 게 과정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를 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코다리는 빼자 그랬는데 저기서 드셔보셨던 분들이 여기 와서 코다리찜 왜 안 하냐고 어,
찾아.
아,
찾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그 전골을 먹는데도 코다리찜을 사이드로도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우리 코다리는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코다리.
그래갖고서는 어, 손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는 다른 데는 다 튀겨서 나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는 조금 맛이 좀 달라요. 다른 데랑은.
근데 또 둘이는 환상의 콤비야. 저는 저 안에서 담당, 야는 또 이 안에서. 아무튼 여기서는 너무 잘해요, 얘가. 저, 저 안에서는 제가 또 너무 잘하고.
아. 아, 그럼 두 분이서 저 운영하시는
<laughs> 여기 우리 육수가 좀 두 가지거든.
예.
기본적으로 칼칼한 게 있고, 이제 매운 거 못 드시면 순한 육수 있는데, 그래도 애들 그 기본적으로 드시고, 아이들, 애기들 갈비탕 시켜갖고 뭐 밥 말아주니까 왔다, 왔다.
아, 다 기호에 맞게 그렇게 해주시는구나.
네, 그래서 약간 좀 맞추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너무 고집만, 저 앞전 가게 할 때 좀 고집을 좀 부렸어요. 우리 무조건 버섯전골집이다.
전통성을 따지, 그,
어, 버섯전골집이고 우리는 또 다른 거 할 거는 코다리랑 추어탕 여기까지만 하고 말자. 그리고 또 뭐 와가지고 순두부찌개도 해라 뭐도 해라 막 이랬는데 어, 안 해요. 가서 드세요. 이랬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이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손님에 맞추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이게 맞추게, 아, 그쵸, 여기는.
어, 그만큼 사람이 없어. 응.
진짜.
고정 고객이 많으니까.
사람이 없어요.
음, 저희는 약간 좀 그거야.
너무 없어.
타집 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뭐, 뭐 식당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로또 일 등 당첨 한번 돼서 우리 대표님 통장에 잔고가 좀 넉넉한 상태에서 장사를 했으면 참 행복하겠고, 일 번, 이 번은 우리 여기 식당에 많이 알려져서 사람들이 좀 줄을 서시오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네. 음, 바글바글하게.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너무 많아도 힘들어.
<laughs> 아,
우리 그 솔직히 주말 같은 경우는 막 추운 날 밖에서 막 기다려 한 삼, 사십 분 막 기다리다가 너무 막 간 사람도 있거든.
예.
또 미안하잖아.
아, 또 날 추우니까
응, 응. 적당히.
소화할 수 있게끔
그래도 막, 응, 꾸준히.
그냥 꾸준히, 그냥 꾸준히 있는 게 제일 좋죠.
평일날도 좀, 좀 사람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어떤 날은 막 억수로 바쁘고, 어떤 날은 조용하고, 어떤 날은 막, 어떤 주는 또 시냇물이 절절절절 이런, 이런 날도 있고.
아,
잔잔. 근데 일단 애들, 애들이 조금 어려가지고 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자녀가 몇 분?
둘이 있어요.
아,
아, 여섯 살, 네 살. 아직 어린데 시간을 많이 못 보내갖고 애들이랑 좀 웬만하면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뭐 장사 잘 되는 게 제일 그건, 그건 있죠. 왜냐면 잘 돼야지 애들한테 좋은 것도 해주고
아이, 그쵸.
<laughs>
예.
좋은 데 데려가니까.
아,
근데 인터넷이 조금 더 누가 됐으면 좋겠다는 건 있어요. 저는. 네.
알겠습니다. 저희 아니 올 때마다 한 번씩 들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서, 예, 밥 먹고.
정말요.
<laughs> 얼굴 기억해 지나갈 때.
아유, 오늘 인터뷰하는데 최근 인터뷰한 것 중에 제일 웃기던데.
<laughs>
<laughs> 아유, 너무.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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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몇 번.